와, 진짜 그지 같다, 씨. 아우, 진짜, 씨. 검신 존나 좋은 캐릭이에요. 님 같으면 끼겠어요, 말고기님아? 근데 좋아서 끼는 거예요? 컨셉 때문에 끼는 거예요, 진짜로? 그거 끼고 클 하시면 액션 카드 준다고요?
Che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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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.
와, 진짜. <laughs> 패스게이트 왼쪽으로 좀 가셔서 하시면 돼요. 룩이 왜 그러냐고요? 아, 이거 사정이 있어요, 사정. 아, 진짜 룩 너무 꼴보기 싫다, 근데. 뭐 데미지가 좀 감소된 느낌이야. 어? 아니, 뭐야, 이게 맞아? 설계예요, 설계. 그 꿈의 설계사 아시죠? 그거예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고생하셨습니다. 아, 근데 황혼의 날개 진짜 멋있는 스킬인데 이 룩 입고 쓰니까 진짜 거지 같다. 멜고기스 미션. 어? 아, 슈뢰딩거 카드. 아휴, 진짜, 씨. 이게 어떻게 골드카드야. 아, 진짜. 봐봐요. 지금 최종 컨텐츠죠. 최종 컨텐츠 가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최초 공개 전서. <laughs> 128만. 와, 장난하나, 진짜, 씨. 말고기님! 말고기 형님 어디 계셔? 네. 여기 계시네. 자, 안녕하세요. 너무 멋있네요. 히히히히. 저도 한 마리의 푸른 초원의 말이 된 것 같아요.
<laughs> 왜 그럼 정신병이야. <laughs> 아니, 약속이 다르잖아.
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?
아니, 액시온 카드 준다면서. 장난하나. 100, 아니, 슈레딩거랑 똑같은 가격 카드를. 형! 형, 왜 그래요? 형! 아, 잠. 엑시온 1300일걸요, 엑시온. 제발. 형님, 제발. <laughs> 에헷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흰말님.
막 자존심 버린 목소리로 비열하게, 네. 말소리 내주세요. 자존심 버린 목소리로 비열하게? 비굴하게? <laughs> 너가 대박, 이 새끼야. 아니, 뭔 개소리야, 이게, 씨. 자존심 버린 목소리로 비열하게 말소리?
이히히히히힝 헤헤 이히히히힝 헤헤 으헤 히히히히힝 이히히히히힝 헤헤 이히히히힝 헤헤 으헤 히히히히힝.
됐죠? 비열했죠? 인정? 인정. 빨리 하고 아! 마지막 말 뭔가 상처받는데? 와, 진짜 그지 같다, 씨. 아우, 진짜, 씨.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세요. 공부 열심히 하세요. <laughs> 제발. 제발.